안녕. 약속 지키러 왔지. 근데 저 진짜 짧게밖에 못해요. 지금 몇 시? 삼십팔 분이니까 오십 분까지. 진짜 잠깐. 저녁 맘마 먹었나요? 오랜만이에요. 저녁 연습 끝나고 먹어야 돼요. 진짜 진짜 완전 급박한 상황에 이번 뭐지? 뭐야 말이 안 나와. 그 이번 달에 벌써 가가지고 약속했는데 하려고. 안녕. 지금 온 사람들 완전 축복받은 사람들. 오십 분에 끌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니 예고해줄라 했는데 못했어요. 미안해요. 저 오십 분에 오, 오, 오십, 오십 분에 끌 거예요. 꺼야 돼요. 끌 거예요가 아니라 꺼야 돼요. 다들 뭐 하고 있었어요? 지금 퇴근 시간인가? 조만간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좋은 소식 맞나? 아무튼. 저 어려졌어요? 좋은 거죠. 사진보다 영... <gasps> 그건 너무 극찬인데요? 그건 너무 극찬이다. 좋은 소식 지금 알려주세요? 아, 안 돼요. 비밀이야. 아직은 허락을 안 받았어. 이렇게 막, 이, 뭐야, 누설해도 되는지를 모르겠어서 그냥 그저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. 노래 하나만 추천해 주시겠어요? 노래? 아, 노래. 노래, 뭐가 좋지? 노래. 제가 스토리 올려드릴게요. 어디예요? 저 연습실이에요. 연습실. 연습실인데 이제 금방 끝나고 또 가야 돼가지고. 근데 약속했으니까. 어, 근데 그분들이 왔나? 저 잘 모르겠네요.
급한 마음에 약간 말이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. 궁금해요? 어, 근데 막 너무 기대하지 말아요. 그냥 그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어, 음, 음, 어. 연습실 조명이 아주 스웩 넘치네. 그쵸? 약간 뭐라 해야지? 틱톡 찍어야 될 것 같아. 틱톡, 틱톡. <laughs> 너무, 어? 나 노래 끝난 건가? 으스스한 노래 틀어놓으면 무서울 듯한 조명. 아, 진짜요? 조명 좀 무서워요? 무서워요? 밥 아직 안 먹었어요. 먹어야 돼요. 여러분 먹었어요? 틱톡 한번 찍어주시나요? 음, 노력해볼게요. 유라, 너 머리 자른 거 헐 낫다니까. 가발, 그냥 가발도 사지 마, 너. 강아지나 고양이 중에 뭘 더 좋아해? 저 둘, 원래는 강경 강아지파였는데 고양이도 요새 너무 좋아요. 그, 뭐라 해야 되지? 그 my way 성격이 너무 좋아. 약간, 뭐라 해야 되지? 고양이랑 강아지랑은 되게 다른 매력인 것 같아요. 갑자기 강아, 강아지 고양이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 유기견 유기묘 많으니까 입양해주세요. 입양. 내 머리에 자유를 달라. 아니, 넌 자유가 없어. 넌 그냥 단발로 살아야 돼. 칼, 칼단발. 장미도 머리 길이 이제 허리 넘어갔죠. 아니요, 아직 허리 안 넘어갔어요. 머리 더 길고 싶어. 많이 길렀죠, 근데 저. 저를 초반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머리가 물론 지금 층이 져 있기는 한데 원래 길이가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제가 층을 많이 쳐가지고 이야 더 기를 거예요. 한 여기까지 기르고 인증 남기기. 고양이 너무 새침해요. 그게 매력 아니에요? 고양이는? 솔직히? 먹을 거 줄 때만 먹어. 그것 때문에 안 달라지 않아요?
나는 그게 너무 매력있던데, 고양이. 아, 부대에 고양이 그거 이렇게 챙겨주시는구나. 음, 잘 챙겨줘요. 근데 너무 추로 말고 닭가슴살이나 사료가 좋대요. 우리 길들여지면 안 된다고. 요즘 뭐 먹어서 더 귀여워진 거예요? 그러진 않는데. 아, 길고양이라 경계가 심해요. 그게 좋은 거예요. 사람 너무 따르면은 괜히 또 안 좋은 일 일어났다 이런다고 하더라고요. 날씨가 어때요? 날씨, 저도 지금 밖에 날씨 모르는데 아까는 조금 비 왔었어요. 오늘 왜 이렇게 고등학생 같지? 그래요? 와, 고등학생 같은. 뭐 하고 지내? 아, 저 요새 어, 이것저것 준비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어, 하, 이번 하반기 말쯤에는 좀 더 여러분들한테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목소리 여기가 좀 많이 울려요. 불편해요, 목소리? 그 울리는 거? 지금 몇 시냐고요? 저한테 시간이 있는 거예요? 아, 한국, 한국 시간? 일곱 시 사십 분. 이제 오 분 남았어요, 여러분. 이 오 분 안에 있는 여러분들 축복받은 사람들은 아니고. 네, 그렇다고. 오, 이제 오 분 뒤 끄, 꺼야 돼요. 아, 그냥 그렇다고. 여기 연습실이 엄청 잘 어울려요. 풍성해서 듣기 좋아. Hi. 지금 조명이랑 노래 나오는 거 좀 클럽 같다. 그래요? 클럽에도 이런 노래가 나오나? 시계 보지 말기 하지만 <laughs> 보게 된다는 거. 축복 나이스. 아이, 소영 잘 지내고 있어? 사십육 분. 비스무리한 거 나오지 않을까요? 비스무리한 거. Did you eat? Yeah. 아, 아, no, no, no. Don't eat. Miss you so much. Me too. 보고 싶어요. 저도 코로나 때문에 오늘 옷 잘 어울리네요. 오늘 옷? 오늘 옷 그냥 크롭인데? 연습할 때 입는 옷? 누가 서 있는 거지? 대체 하반기에 무슨 아, 큰 건 아니에요. 큰 거 아니, 큰 거 절대 아니에요. 나는 한국어를 배워요. 너는 팁을 해요. 팁? 한국어 배워요? 안녕. How are you? I'm fine. 사진 많이 올려. 미안해요. 자주 올릴게요. 옷 심플한 거 좋아해서? 아. 언니 걸스 잠깐 끊겼어. 배터리가 없대. 배터리가 없대. 걸스플래닛 자주는 못 챙겨보는데 그거 보면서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스트릿 우먼 파이트. 그거 며칠 전에 제가 야메 핫칙스 오랜만에 다녀왔거든요. 거기 언니들이랑 처음 봤는데 진짜 재밌어. 언니들 진짜 멋있어요. 댄서 언니분, 댄서분들 진짜 멋있으시더라고요. 저는 진짜 잽도 안 되는. 작은 일이라도 좋은 일 라방 자주 켜줄게요. 이렇게 보면 이 분 남았어. 이 분 남았어. 배터리야 힘내. 그래요. 빨리 배터리야 힘 좀 내봐. 조금만. 엠비티아이 혹시 이에스에프피인가요? 땡! 이엔에프피입니다. 고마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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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. 근데 그 스토리에 라이브 해달라고 하신 분들 들어오셨으려나 모르겠네. 진아님. 근데 저 이제 곧 라이브 꺼요. <laughs> 이제 연습실 나가면서 이제 여기 끝내고 또 다른 일정 가야 돼가지고. 여러분, 네, 오늘은 제가 진짜 딱 그 시간 내에 끝내야 돼가지고 진짜 잠깐 킨 거였거든요. 제가 또 시간 여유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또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. Song of the day? Oh, no, sorry. 저 원래 계속 생머리만 하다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웨이브 했는데 원래 오늘 촬영했었는데 취소돼가지고 웨이브 진짜 잘 됐는데. 에, 언니 미안해요. 아니, 너무 짧게 하고 가서 미안해요. 근데 이렇게라도 그거, 에, 뭐야, 에, 해주고 싶어가지고. 오십 분이다. 저 진짜 이제 가야 돼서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. 아, 괜찮아요. 그냥 쓰지 않고 그냥 얼굴만 봐줘도 좋아요. 근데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. 안녕. 안녕. 댓글 올라오는 거 보고 가야지. 여러분 안녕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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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해. 아, 안녕. 미안해. 사랑해 여러분. 안녕. 빠빠. 빠빠빠빠. 모두들 안녕.